반갑습니다. 오늘은 평지가 많은 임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삼만 천육백오십칠 평, 소재지는 경상남도 합천군 합천읍 서산입니다. 삼만 천육백오십칠 평입니다. 지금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합천읍하고 얼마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한 이 킬로미터 정도. 합천읍내하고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고 평지가 제법 많습니다. 이 땅은 우리가 이 땅을 땅 안으로 도로를 내놨습니다. 도로를 내놨는데 그 도로를 내는 비용만 해도 육천만 원 들어갔습니다. 안쪽으로, 산 안쪽으로 우리가 관리하기 쉽도록 산 안쪽으로 하고 도로를 내놨습니다. 평지도 많고 앞에는 지금 보시는 저수지가 하나 있습니다. 우리 땅 바로 도로 바로 앞에 물 사용이 너무 편리하고 전기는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최적의 임산물 재배 품목으로는 지금 도로는 지금 이런 식으로 내놨습니다. 산 안쪽으로 해가지고. 최적의 임산물은 뭐 산수유, 고비, 밤, 뭐 산딸기, 두릅, 그리고 백에서 이백 미터 동향이고 전체적인 경사도는 한 이십오 도 내외, 수확 벌채가 가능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수확 벌채가 가능하다고 지금 나와 있고 동향으로 나와 있습니다. 도로, 산 안에 관리하기 좋도록 도로가 나와 있고 지금 산지정보 다드림을 확인했는 거고 지금 위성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위성을 켜가지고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산 합천 읍내, 합천 읍내하고는 얼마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한 이 킬로미터, 넉넉 잡고 이 킬로미터 정도의 합천 읍내가 있는 근거리에 읍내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동향으로 되어 있고 땅 앞으로는 조그마한 저수지가 제가 확대시켜 보시면 우리 땅 바로 앞에 지금 보시는 저수지가 우리 땅 바로 앞에 있습니다. 물 사용 편리하고 전기 다 들어와 있고 산 안에까지 도로 내놨고 물론 밑에 도로가 확실하게 있습니다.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되어 있어 가지고 있는데 산 안쪽으로 도로를 내놓는 육천만 원 들여 가지고 도로를 내놓았습니다. 삼만 천육백오십일 평. 매도금액은 평당 만원입니다. 위치가 이 정도고 또 동향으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경사도도 좋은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앞에 보시는 이 저수지가 우리 땅 바로 앞에 있고 저 앞쪽으로 제가 쭉 당겨 가지고 한 번 더 주변 환경을 살펴보도록 하면 보시다시피 산 전체를 내려다 보시면 경사도가 얼마 되지 않고 산 높이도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전신주 바로 옆에 있고 관리하기 너무 수월한 그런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.
소나무도 제법 많고 앞쪽에는 약간 보면 우리가 경사도도 있어 보이는데 이 산 전체를 가보시면 평지가 참 많은 그런 어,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. 관리하기 좋고 또 사용하기도 너무 좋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산림을 좋아하신다든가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쪽으로 하실 분들한테는 정말 좋겠다 싶습니다. 또 주변으로 해가지고 염소 사육도 가능 지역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염소 사육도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들어지니까 그 부분도 잘 살펴보시면 좋겠다 싶고, 물 사용이 너무 편리하고 전기 사용 편리하고 평지가 많은 그런 임야, 평당 만원에 모십니다. 경상남도 합천군 합천읍 서산리 산 이백 번지입니다. 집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수지 바로 뒤쪽에 또 평지가 많은 임야, 또 산 안으로 해갖고 육천만 원 들여가지고 도로까지 확실히 내어놓은 그런 임야입니다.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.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립니다. 단점이 이쪽으로 해가지고 철탑선이 지나간다는 부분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. 매도금액은 평당 일만 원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